안 돼. 이 차원의 캔버스. 아, 여기 이쁘다. 이게 엄마 아빠랑 칼국수 집에 왔어요. 원래 미술관을 바로 가려고 했는데 배고파가지고 중간에 바로 즉흥으로 왔습니다.
죄송한데 만두를 지금 만들어서 쪄서 해야 돼가지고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우리 먹는 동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때 만두 시키면 되잖아. 뭔가 아이라인을 안 그려서 눈이 심심해.
그거 봐야지.
보상 보상.
그거 봐, 이십 분 기다렸어요.
그 이게 뭐야? 아빠 오늘 옷 색깔 예쁘다.
응, 늘 예쁘게.
내가 좋아하는 민트색.
응.
진짜 갑자기 배고프다.
그럼 냉장고에서 볼까요?
엄마가 찍어줘.
더우면 이거 에어컨 켜지고 있어.
어, 안 더워. 빼는 게 나아.
아니, 땡겨놔.
왜 말려? 원래는 열두 시까지 가려고 했는데, 그치?
음.
어머, 여기 조명 예쁘지 않아? 이거 도자기야?
누가 늦었을까요? 누가 늦었을까요?
전 아닌데요. 전 아닌데요. 냄새 좋아.
어, 시원하다.
깔끔하네.
그러니까 뭔가 뽀얘. I wanna hold you. 아빠가 엄마가 빼서 그런 거 아니야, 만두?
어?
제대로 먹으려고 나 지금 머리 묶었어.
괜찮다. 어.
내 거 가져가. 음. 약간 사골국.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빠가 고등학교 때 본 거 잘했어.
아빠 thank you. 지금 너무 덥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은 날씨야.
어, 나 시원하다. 저기 봐, 저 아빠가 얘기한 건물.
뭐?
동그랗게 생긴 거.
입구에서 발열 체크한 다음에 설명서 받아서 지금 지하로 내려가고 있어요. 뭔가 숨겨진 요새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일단 작품 보기 전부터 기대가 돼요. 약간 어머 어머 엄마, 피라미드 같은 이 구조 봐.
야, 이런, 어떻게 알아? 이런 데가 있어? 이게, 이게 저기래.
응?
작품 활동했던 예술가들 그 작업복.
어, 아, 어, 어디 써 있었어?
여기 이거 읽어봐.
아, 나도 읽어봐야겠다. 이 방망이질은 뭐야?
이거 읽어봐봐. 읽어봐. 야, 이런 데가 있어.
예술가의 땀과 고뇌가 있다. 전시에 참여한 한국, 일본 작가들의 작업복을 모아 손빨래를 하였다. <laughs> 더 더러워지는 것은 아닌지 모호해진다. 이 피라미드 같이 생긴 저 아래 공간을 빨리 내려가 보고 싶어요. 저걸 보고 제가 온 거거든요. 지금 어디서 음악 연습하나?
어, 어디 이게?
지금 공간 자체도 지하인데 누가 막 성악하는, 성악 연습하시는 것 같아서 뭔가 더 약간 으스스한 느낌? 더 기대가 돼요. 기대가 됩니다. 뭐야? 여기서 나오는 거야?
응, 응.
아, 이 노래야?
빨래.
아까 거기 밑에 계시던 분 이분 같아.
아, 아 진짜? 나 못 알아봤는데.
간판에 있던 사람.
포켓동굴 같아 뭔가. 저거. 아야. 저걸 전시하신 거구나.
구멍 뚫린 데가 여기야.
어. I chose one of my favorite Japanese songs as the ending music. 약간 surrounding sound야? 무서워. 뭐야? 저건 아니지. 에어컨이지? 엄마.
쥐 있는 거 아니지?
에, 약간 물소리인데?
물 내려가는 거.
놀래라. 이런 메이킹 필름 같은 거를 보면은 더 그 전시를 잘 이해할 수 있고 좋더라고요. 뭐가 이렇게 보니까 아련해. 그지 엄마? 아까 누가 노래 연습하는 건 줄 알았는데 여기 영상에서 나온 노래였어요. 되게 공간이 동굴처럼 막혀 있어서 그런지 집중이 잘 되네요. 아빠!
뭐라고 써있어? 이거 밟아도 되는 건가? 너무 직선적이잖아. 이거 작가분이 들은 말인가? 이건 설명 없어? 어, 어, 여기구나. 우와. 부러질 것 같아.
어, 발 조심해.
갤러리에서 전시 기획할 때 보통 일 년 전부터 한대. 근데 이 작가님한테 약간 몇 달 만에 해달라고 부탁을 했나 봐. 그래서 하겠다고 하셔가지고 흔쾌히 하신 거래. 시간 많아봤자 계속 다듬기만 되니까 시간 지체되잖아. 근데 그래서 그런지 전시 설명은 좀 친절하진 않아, 엄마. 설명이 안 적혀 있어. 그리고 저거 엄마 영상을 보니까 저거 여기서 깨트린 거더라고.
음.
거울을. 일부러 깨트렸다고 했던 것 같은데.
깨트린 이유가 있을 거야.
이게 breaking, breaking art잖아.
어떤, 어떤 느낌?
깨부수려고 했던 게 아닐까? 아, 이것도 밟으면서 깨트리라는 건가? 그지?
뭐 다 이렇게 써놨네.
와,
옆에서 보는 거.
뭔가 다 안, 담기지가 않네. 이 웅장함이 안 느껴지네. 약간 사람이 있어야 실감 나나? 엄마 뭐가 느껴져? 깃털은 가벼움의 상징이잖아. 어? 가벼움의 상징이잖아. 그지? 근데 이렇게 깨져 있지? 그러니까 무거운 게 보통 이렇게 깨지잖아. 뭘 의미하는 걸까? 아니, 이게 끝이야.
아직 다 안 봤는데? 아, 보고 있어? 보통은 제가 오면은 작품을 보고 보통은 작품 보면서 아, 이 작품 뭐지? 혼자 상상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작가분이 설명한 거를 보는 재미거든요. 여기는 지금 설명이 없어가지고 비교하는 재미가 없네요. 상상해보라는 작가님의 의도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여기 제일 지하 전시에는 이렇게 큰 피스 세 개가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있거든요. 같이 비교하면서 설명하는 것도 얘기하고 그러려고 했는데 없네요. 아까, 아까 저희 위에서 봤던 저는 침대를 보면 그 영국 여자 작가, 그 젊은 영국 작가 중에 유명한 사람이 있거든요. 지금까지 같이 잔 남자들이었나? 침대 설치 미술 전시를 한 적이 있는데 그게 생각나는 것 같아요. 의도는 다르겠지만 한번 자세히 살펴봐야겠어요. 약간 백두대간 같은 거를 형상화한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대칭으로 되어 있어요. 전시 오면은 너무 좋은 점이 주제, 똑같은 주제 하나를 가지고서라도 작가분들이 해석하는 것들이 다 다르잖아요. 예를 들면은 사랑이라는 주제를 하면 어떤 분은 이 차원의 캔버스에다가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뭐 오브제로 만들기도 하고 이런 다양한 표현들 같은 거를 보는 재미, 그 사람이 어떻게 해석했는지 그런 다양성 때문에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막 재미없는 거 아니야? 저만 재밌는 거 아니에요? 안 돼. 근데 사실 저는 전시 혼자 보러 다니는 걸 좋아해가지고 하나에 꽂히면은 오래 보는 편이기도 하고 아예 별로 관심 없으면은 바로 빨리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런 템포 같은 거는 개인 취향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뭐 같이 가서 각자 보고서 나중에 따로 나와도 되고, 특히나 이렇게 좀 설명이 없고 이런 큰 전시 작품이, 설치 작품이 있는 경우에는 뭔가 보고 생각할 거리가 더 많잖아요. 그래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엄마랑 아빠가 저를 다 두고 간 줄 알았는데 저기 엄마가 위에 있네요. <laughs> 엄마! 나 저기 아래서 사진 하나만 찍어주면 안 돼? 사진 하나만 찍어주세요. 자, 여기 이거 딱 아니, 이걸 제대로 찍어줘. 잘 안 나왔어. 너무 웃겨. 잘 나왔어. 나같이 나왔어. 웃기지?